모바일 게임 엔젤 유튜브.
자, 각 게임 업데이트가 나왔나요? 슈퍼셀이 티저 영상을 공개했는데요. 첫 번째로 열쇠 없애버렸습니다. 메가 유닛은 그대로 가는군요. 자, 레온 궁극기죠. reroll은 없애버렸고요. 열쇠와 reroll이 없어져. 광부 다시 한번 보시죠. 천천히. 자, 이렇게 된다면 자, 지금 조금 수상한 저 열쇠 티켓 무엇인지 좀 첫 번째 궁금하고요. 자, 여기서 확실하게 열쇠를 지금 이제 버리는 모습, 여러분들이 기대하던 갓겜이 될지 안 될지 굉장히 궁금합니다. 메가는 수정되거나 아니면은 좀 변경이 되겠네요. 자, 레온이 이제 은신을 쓰는 거가 나왔는데 어디 갔지? 라고 하는 모습인 것 같습니다. 자, 지금 reroll이랑 열쇠가 아예 없어졌는데 빵원이 된다는 걸지 아예 삭제가 된다는 걸지 굉장히 궁금하거든요. 뭐 이거는 누구나 생각하는 광부고요. 자, 토요일날 떡밥 영상의 결과가 나온다고 합니다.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 부탁드릴게요. 엠바!